엄마의 학대. 초등학교 때부터 엄마의 손찌검은 일상이었어요. 문제 하나를 틀리면 바늘로 찔리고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의 화풀이 대상이 되는 게 당연했죠. 엄마는 내가 필요할 때는 돈벌이 수단이었고 필요 없을 땐 짐짝 취급이었어요. 고등학생이 되던 해 아버지가 산재사고로 돌아가셨어요. 그 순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. 아버지 보험금은 엄마 손에 들어갔고 앞으로는 너가 돈 벌어와야 한다는 압박만 커졌어요. 엄마는 내 월급 통장까지 관리하려고 했습니다. 그 다음은 더 지옥이었어요. 나는 계속 일만 해야 했어요. 용돈도 없이 밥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. 더 이상 못 버티겠다고 생각했어요. 짐을 챙기지도 못한 채 집을 나왔습니다. 하지만 엄마는 저를 찾아왔지요. 직장에도 찾아오고 친구 집도 찾아왔습니다. 어디서든 나타나 행패를 부렸어요.
돈 벌어와라. 내가 너를 키웠다. 너는 나를 부양해야 해.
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. 나는 일자리를 잃었고 결국 여러 회사를 전전하며 떠돌게 됐죠. 몇 년을 도망치듯 살았어요. 그렇게 힘들게 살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. 내가 겪은 삶이 정말 남달랐다는 것을요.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엄마는 여전합니다.
넌 나를 부양해야 해. 부양은 의무야.
라며 나에게 돈 달라고 다시 손을 벌립니다. 부모 역할도 못한 엄마를 내가 정말 책임져야 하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